제가 후수기마입니다. 기마대 원악마 장기고요. 면포하고 병 열고요. 기마 올라가고 중앙병, 중앙상두 올라갑니다. 이러면은 여기를 공격하고요. 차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상이 안 나와서 제 차가 올라갈 수 있고, 마도 한번 올라가고요. 마가 여기에 가면은 포차 동시에 걸리는 모양이고요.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붙이면은 뭐 차로 여기를 잡고요. 이런 수 올렸고, 병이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포를 달라고 올라가고, 올리면 차가 갈 걸 그랬나요? 차가 가는 거. 장군을 부른다. 이 수 약간 별로네요. 조금 별로입니다. 포가 이쪽으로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중포 와서 차 있는 곳을 겨냥한다. 이런 수 둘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올리면은 마가 갈 곳이 없네요. 올리면 마가 잡힌다. 근데 올리면은 일단 여기 같이 올리니까 이러면은 장군을 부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요, 또 당겨오니까 이좀 빠질게요. 뭐 마달라고 오면은 같이 포 올리고 마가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포가 여기 졸 잡을 수 있고요. 지금 또 올릴 수 있는데 올리면은 같이 올리고 같이 올렸고요. 올려주고 뭐 잡으면 잡겠다고요. 포가 돌아가면은 마가 뭐 이런 곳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. 포가 뒤로 넘어가지고 뭐 하겠다 그런 수고요. 일단은 포 달라고 한번 가고, 지금은 넣으면요 이쪽 포로 막을 수 있으니까. 아, 여기 포가 잡히나요? 근데 여기 포 잡히면 그냥 차가 자꾸 들어가고요. 여기 그럼 묶여 있으니까 뭐 그렇게 손해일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냥 포를 잡지 않았네요. 포를 잡지 않았고, 그러면 말을 잡았을 때요, 상이 잡으면요 외통수죠. 올릴 때 제 포가 돌아올 수가 있다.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. 지금 살을 올려야 되는 상황. 포가 이쪽으로 갈까요? 약간 포가 애매하긴 한데 어디로 살려야 될지. 잡으면 일단은 이쪽으로 넘을게요. 근데 여기 마가 좀 돌아오기가 어려워 보입니다.
포가 이제 뒤로 와가지고 뭘 할 수 있고요. 지금 넘어가는 수도 있는데 넘어가서 차를 걸지. 아, 차를 걸었네요. 포로 막아주고 차장 있고요. 차장은 4로 한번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포가 넘더라도요, 막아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제가 넘어가 가지고 말을 달라 그러면 마가 뒤로 가면은 좀 모양이 안 좋아지죠. 아, 여기서 포가요, 뒤로 넘어서 말을 달라고 하면 이걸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마가 빠질 곳이 여긴데 여기 들어가면은 마장에 차가 잡히죠. 그래서 포가 넘어오면은 그런 수를 둬야 될 것 같고, 상이 나와서 여기를 뭐 겨냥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쪽보다는 이쪽이 왼쪽 편이 더 자진 전투가 더 중요하니까 일단은 중포로 오고요. 이거 잡는 것보다는 중포로 와가지고 말을 달라고 했을 때 졸로 막아야 되는데 만약에 막아 들어가면 마장에 차가 잡히니까 졸로 막는 게 맞죠. 졸로 막아야 되고, 아, 상이 와서 여기는 그냥 줄 수 있죠. 상이 뭐 잡아도 어디 공격할 데가 없으니까 그렇게 됐고, 다시 돌아와서 여기 이제 마장에 차 잡겠다예요. 이게 상을 잡겠다가 아니라요. 그래서 차가 뭐 한 칸 올라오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한 칸 올라오면 상이 잡히고요. 그러면은 차를 잡겠습니다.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제 마장에 내려갈 때 차가 잡히고 상도 이제 잡히죠. 갈 곳이 없으니까. 뭐 포가 넘어서 이쪽 라인 공략하겠다는 마가 있어서요. 괜찮고요. 포도 지금 지켜주니까요. 그럼 뭐 상이 포가 올라왔을 때 상을 잡는다.
상을 잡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여기 넘어와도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. 여긴 지켜주고, 그 다음에 마가 올라와서 포달라 이런 수 들 수 있죠. 살을 올리면 마가 포달라고 했을 때 못 들어가잖아요. 또 잡으니까. 뭐 앞으로 넘을 수 있고, 이 졸이 조금 이렇게 되면은 포가 여기 막아가지고 차가 이제 못 들어오게, 대신에 차가 올라가고 상이 내려가서 달라 이런 수는 좀 둘 수 있겠네요. 아니면은 포가 안 넘고 마가 포를 달라 이런 수도 있죠. 그래서 어쨌든 마가 차를 잡는 이 시점부터는요, 제가 너무 유리해져 가지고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 자, 후수기마였고요. 원악마 두시는 분 잡고 올라가고요. 마가서 포 달라. 포가 여기 간 거는요, 중포 오는 거랑요, 이쪽을 한번 공격하면 어떨까, 이런 두 가지였습니다. 차 가라고 해서 일단 <laughs> 장군 부르고요. 여기서 한 칸 옆으로 가면요 또 오니까요. 마가 있어서 멀리 갔습니다. 같이 달라고 하고요. 포가 나올 때 마는 들어가서 또 포 달라고 해주고, 이때 이거는 제가 계획한 수는 아닌데 이런 모양이 되고 보니까 말을 잡는 게 가능해졌어요. 상이 포를 잡으면은 외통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돌아왔고 포로 맞고요. 원악마 상대로요, 귀익상 안 움직이는 건 굉장히 드문데, 그러니까 차가 움직이거나 귀익상이 움직이거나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움직이는데 둘 다 안 움직였어요. 약간 특이하게 진행이 됩니다. 포가 와서 말을 달라. 여기서 마가 이런 식으로 피하면요, 마장에 또 차 잡히니까 여길 당겨오는 게 맞죠. 그러면은 또 잡았을 거고, 이때 뭐 올라오면은 똑같이 이렇게 진행. 여기는 뭐 현재 중요한 거는 좌진 전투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줬고요. 이렇게 또 달라고 하면은 안 잡겠죠. 상이 먼저, 마가 먼저 나와서 차를 달라 이런 수.
그럼 마장에 차를 잡고 마가 잡을 때 잡는다. 아니면은 한 칸 이렇게 올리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게 좀 어렵네요. 생각해보니까 여기 또 들어오면은 이거를 막아야 되나요? 이렇게? 그럼 차가 잡히니까 차가 뭐 피하면 그래도 마장을 부르고요. 이런 식으로 못 들어오게 해야지 저 수비가 될 것 같습니다. 상은 또 걸려 있으니까요. 그래서 조를 당기는 게 왜 좋아 보였는데 상이 올라오고 마 잡히고 마지막에 마장 나오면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